안녕하세요 여러분. 애니메이션 영화는 일반 영화 마찬가지로 수많은 수정을 거쳐 만들어집니다. 그 과정에서 아쉽게도 여러 재밌는 장면들이 삭제되거나 본편에 나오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은 명작 애니메이션 영화 속 삭제된 장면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개봉한 지 벌써 2년이 넘은 주토피아. 이 명작 영화에도 몇 가지 삭제된 장면들이 있는데요. 클로우 하우저가 주디에게 실종자 파일을 주는 장면이 원래는 주디가 직접 컴퓨터로 실종자 정보를 찾는 씬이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코끼리 경찰의 컴퓨터라 주디에게 너무 큰것 같은데요. 패드는 이렇게 두 손으로 키보드는 너무 커서 뛰어다니면서 지내요. 그리고 CCTV로 실종자에게 팝시크를 건네는 닉을 발견합니다. 이 장면을 영화에 넣었어도 좋았을 텐데, 아마 불량 때문에 삭제한 것 같네요. Oh, no, not that box. 디즈니의 대표 히트작, 겨울왕국의 주인공 엘사는 제작 과정에서 많은 수정을 거쳤는데요. 초기 컨셉에서 엘사가 악역이었다는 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것 때문인지, 이런 영상도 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모습보다 훨씬 무섭고 위협적인 느낌이 드네요. 우리 머릿속에도 이렇게 귀여운 친구들이 있을까요? 인사이드 아웃 영화 속에도 삭제된 장면이 하나 있는데요. 라일리가 밤에 혼자 소파에 앉아 공포 영화를 보는 장면입니다. 공포 영화를 보면서도 여러 가지 감정이 나온다는 걸잘 표현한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 장면은 아마도 아빠와 말다툼 이후 라일리가 방을 들어가기 전에 넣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 이야기의 흐름상 맞지 않아 삭제된 것 같습니다. 주토피아의 또 다른 삭제 장면이 있는데요. 주디가 닉의 실망스러운 충고를 듣고 집으로 돌아오는 장면을 기억하시나요? 원래 이 장면은 지하철을 타고 걸어가 집에 도착하는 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디 부모님과 통화하는 장면도 아예 다른데요. <목소리> <목소리> It was really great. What's wrong? I'm fine. Uh, you are not fine. Your ears are droopy. You need me to come out there. Still pack the car. No, I'm good. I'm good. I'm just. I'm just tired from a big day in the field. Yeah? You out there making the world a better place? Yep. I'm really making a difference. Wow. Good for you, Bun Bun. I mean, not that I didn't think you'd make it. It's just. Doing something I never thought a bunny could do. I Guess all you needed was a chance to prove yourself. I'm so proud of you. Yeah. You keep making chances for yourself. Okay. And keep that fox taser under your pillow. I love you, honey, very much. I love you guys too. 이 장면도 결국 분량이 길어져 삭제된 것 같네요. 이번 주먹왕 랄프 2가 나오기 이전 디즈니의 가장 최근 장편 애니메이션은 바로 모아나였는데요. 모아나의 초기 컨셉도 우리가 아는 영화랑 많이 틀립니다. 원래 모아나는 6명의 형제가 있었고 그 형제들과 항해 경주를 해서 1등을 하고 아버지에게 인정받으려는 장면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laughs> hey! You can't win with that move. I taught you that move. c o n s i d 이 버전도 흥미롭긴 하지만 아마도 제작진은 모하나가 뭐 외동인 편이 더 좋을 거라 생각한 것 같네요. 인사이드 아웃에 또 다른 삭제 장면이 있는데요. 라일리가 포도를 먹으려다 땅에 떨어져 다시 먹을지 고민하는 장면입니다. 이번 옷으로 봤을 때 아마 라일리가 학교에 처음 등교한 날 시점인 것 같은데요. 전 장면과 마찬가지로 큰 의미가 없는 장면이라 삭제된 것 같습니다. 14년만에 개봉한 인크레더블2는 오랫동안 기다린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았는데요. 이 영화 속에도 극장에선 등장하지 않은 장면들이 몇개 있습니다. 블루레이 DVD 버전에서만 공개된 장면이 있다고 하는데요. 에데나가 잭잭을 하룻밤 맡아주면서 여러가지 능력을 시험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액체의 다양한 능력들을 볼수 있네요. Yes, you are <laughs>